책이 건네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책을 읽어주는 소리에 귀 기울이고, 책과 함께하는 일상에 귀 기울이는 대전교육은 오늘도 책과 재미있는 대화 중입니다. 교실 안 가득 반짝이는 눈빛, 그리고 호기심 가득한 아이들의 얼굴. 지금은 바로 책 읽어주는 활동 시간입니다. 책 읽기는 흥미를 높여주는 일이 최우선이기에 대전교육은 아이들이 책 읽기를 재미있게 느낄 수 있도록 책 읽어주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방송이 끝난 다음에 복도에서 아이들을 만나면 교장 선생님 너무 재밌었어요. 최고예요 라는 말을 들을 때 저 자신도 모르게 되게 행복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 나이에 상관없이 교장 선생님이 읽어준 책만으로라도 정말 아이들에게 많은 것들을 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독서는 환경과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아이들에게 상상력과 창의력이 무궁하게 발전하지 않을까요?
책 읽기를 놀이처럼 생활처럼 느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일. 그래서 대전교육의 책 읽어주는 활동은 학생과 교사뿐만 아니라 학부모의 참여로 더욱 활기를 얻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 모두가 책 읽기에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돕는 대전교육의 독서교육. 책을 읽어주는 일은 단순히 책의 내용을 전달하는 과정이 아닌 공감하는 마음과 서로 소통하는 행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학생들은 바른 독서 습관과 독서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저는 매주 금요일마다 아침에 책을 읽어주는 리딩맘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좀 아이들이 책을 훨씬 더 많이 읽고 도서관에 더 많이 오고 책을 더 가깝게 여기게 되는 거를 볼 때마다 좀 뿌듯한 마음이 있어요. 책을 더 많이 읽고 꼭 학습, 학습적인 면만 성장하는 거 말고 마음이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전교육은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은 학부모 동아리, 체험 중심의 학생 동아리, 독서 교육을 연구하는 교사 동아리 활동 등 다양한 독서 동아리 운영을 통해 독서 체험 활동의 기회를 넓히며 모두의 생각을 확장시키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는 기회를 열어갑니다.
저희는 중원초등학교의 지혜샘이라는 어, 독서 동아리 모임이고요. 책을 읽어주는 것을 좋아하는 엄마들이 모여서 금요일마다 한 두세 시간 정도 공부하면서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고 있어요. 우리가 책을 읽어주는 그 십 분 동안이나 십오 분 동안에 우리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으면 좋겠고, 막 이렇게 습관처럼 보는 거 말고 자연스럽게 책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대전교육이 함께 만들어가는 학교에는 늘 독서를 생활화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늘 책과 함께 할 수 있는 환경. 이를 통해 아이들은 독서를 생활화하며 지식의 키도 쑥쑥 키워갑니다. 단순히 책을 대출하고 반납하는 단순한 도서관은 대전 교육에 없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주제가 있는 수업을 통해 학생들의 생각을 확장시켜줄 뿐만 아니라 도서관과 책을 더욱 친숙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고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독서 체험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더 큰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교육청에서 이렇게 독서 프로그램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궁금한 걸 물어서 소통을 한다는 게 아이들한테 책 읽는 즐거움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기뻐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런 것들이 다른 책을 더 읽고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배유한 작가님께서 초정리 편지만 쓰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더 많은 책을 쓰셔서 어, 그 책들도 사, 사거나 빌려서 읽으려고 해요. 음, 배유한 작가님과 소통도 하고 이야기도 나눠서 좋았어요.
책에 대해 모르는 내용을 자세히 알려주셔서 좋았고 책에 대한 설명 하나하나까지 자세하게 해주셨어요. 책을 더 많이 읽고 작가의 꿈도 한번 키워봐야겠어요.
아이들의 독서 활동이 단순 독서로 끝나지 않도록 다양하고 체계적인 독후 활동 제공을 통해 오래도록 머리에 마음에 담을 수 있고 남을 수 있는 독서 활동을 돕습니다. 독서를 통해 바른 인성과 창의성으로 꿈을 키워가는 아이들. 독서를 통해 공감하고 소통하는 우리. 행복한 독서로 내일을 열어가는 대전 교육이 함께합니다.